You're gone now, will you coming back? Yeah, I know that. Yeah, I know.
구월 한 달 동안은 전라남도청과 여수시 관광과에서 지원하는 여수 한 달 살기를 했는데요. 오늘 구월 삼십일 여수 한 달 살기의 마지막 일정으로 여수 여행의 끝판왕 거문도 여행을 하기 위해서 이곳 고흥 녹동신항 여객선 터미널에 왔어요. 이게 그 거문도 여행이 왜 여수 여행의 끝판왕이냐면은 여수에서 제주도까지 지도상에서 일직선으로 딱 이었을 때 그 딱 가운데 중간 지점에 있는 곳이 거문도거든요. 그래서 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쉽게 갈 수는 없는 곳이라서 제가 여수 여행의 끝판왕이라고 한번 이름을 붙여봤어요. 어, 거문도에 들어가는 배는 이곳 녹동신항 여객선 터미널 뿐만 아니라 여수항 여객선 터미널에서도 어, 운항을 하는데, 제가 여수에 있으면서 여수항이 아닌 이곳 고흥 녹동항으로 온 이유는 어, 한 달 살기 짐도 이제 차에 가득 실려 있고, 또 이제 거문도에 들어가서 스쿠버 다이빙도 하려고 스쿠버 다이빙 장비도 실려가 있어가지고 차를 가지고 들어가야 해요. 어, 근데 여수항에서는 쾌속선, 작은 배가 빠르게 가는 대신에 차를 실을 수가 없고, 차를 실으려면 반드시 이곳 고흥 녹동신항 여객선 터미널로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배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발을 하는데, 아침 일곱 시 배를 타려면은 아침 여섯 시까지는 이곳 녹동항에 와야 되고, 그러면은 어, 집에서, 여수 집에서 한 네 시에서 네 시 반에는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세 시 반에는 일어나야 된다는 거잖아요. 도저히 그렇게 아침 일찍 일어날 자신이 없어가지고 오늘 여기 이제 항구 바로 앞에 있는 호텔에 머물면서 내일 거문도 여행을 좀 여유롭게 준비하기 위해서 어, 하루 일찍 녹동항에 왔어요. 오늘 이제 여기 녹동항에서 길만 건너면 있는 바로 앞에 호텔 갤러리, 어, 여기 호텔에 묵을 예정이에요. 와, 아침까지 엄청 흐리고 어, 먹구름이 되게 두껍게 쌓여 있었는데 날씨가 이제 점점 좋아지네요. 그나저나 내일 배를 타려면 신분증이 있어야 되는데, 얼마 전에 금오도 여행 갔다 오고 주인씨가 이제 일정이 있어서 서울로 올라갔거든요. 그날 이제 금오도 배 타면서 신분증을 주인씨가 갖고 가가지고 <laughs> 여기 이제 항구 안에 들어가면은 신원 확인할 수 있는 등본 끊는 무인 발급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발급을 하면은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제 들어가서 발급해 놓고 호텔을 체크인을 하려고요.
자료 수신 중입니다. 발급할 증명서를 선택해주세요. 지문 인식기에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올려주세요. 본인 확인에 실패하였어요. 본인 확인에 실패하였어요. 본인 확인에 실패하였어요. 다시 시도해주세요.
예. 아, 위로요? 네, 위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본인 확인에 실패하였어요.
와, 진짜 너무 안 되는데? <laughs> 큰일인데? <laughs> 마지막으로.
본인 확인에 실패하였어요.
아,
본인 확인이 되었어요.
오, 됐다. 됐어, 됐어.
증명서 발급이 완료되었어요. 배출구에서 증명서를 수령해주세요.
아, 제가 평소에도 지문 인식이 잘 안 되긴 하거든요. 아, 요거 주민등록 등본 끊는데 한 열 번은 시도한 것 같아요. 와, 내일 아침에 와가지고 했으면 되게 당황할 뻔했다. 전날 미리 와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다행히 마지막에는 인식이 돼가지고 어, 등본을 발급받았어요. 근데 이게 그 예약할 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혹시 지문이 인식이 안 돼가지고 발급이 안 되면은 그때는 이제 사진으로 어, 그 내 신분증 찍어놓은 그 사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는 하는, 하기는 하더라고요. <laughs> 당황했어 지금. <laughs> 굉장히 많이 당황했어. 아, 이제 호텔 들어가서 쉬어야지. 아, 이렇게 바로 앞에 호텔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 저기 옆에 스카이 모텔 말고 그 옆에 갤러리 호텔을 갈 거예요. 호텔이 리모델링을 했다고 하더니 거의 새 건물인데요. 새로 리모델링을 한 게 아니라 새 건물인가 원래? 여기 이 층에 식당도 있고 객실은 삼 층부터 팔 층까지. 저는 육백구, 육 층입니다.
'Cause yesterday I lost control and said some things I felt that you
오, 와, 방이 엄청 넓네.
I need a day to clear my mind and leave it all behind.
우와, 저기 바로 앞에 항구도 보여요.
It's gonna be okay, matter come what may.
오, 좋다. 바다뷰, 바다뷰. 와, 저기 배 들어와요. 어, 저게 거문도 갔다 오는 배다. 야, 방이 예술이네. 어, 화장실도 깔끔하고 어, 좋네요. 어, 너무 좋다. 이게 녹동항에서 거문도 가는 배뿐만 아니라 제주도 가는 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주도 가는 배 타시는 분들이나 거문도 가시는 배 타시는 분들이나 여기 갤러리 호텔에 하루 묵고 고흥 여행도 하고 그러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생각했던 것보다 방이 엄청 넓고 좋네요. <laughs>
things up and I need some time to figure out
이제 해도 지고 내일 또 아침 일찍 거문도 들어가는 배를 타야 되니까 오늘은 좀 일찍 자야 되겠어요. 내일은 거문도에 도착하면 바로 스쿠버 다이빙을 나갈 예정이거든요. 어, 거문도 바닷속도 여행하고 그 다음 날인 내일 모레는 거문도 전체 섬 여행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곧 거문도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 안녕.